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평양의 당 간부들 들고 일어날 판이다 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양의 당 간부들이 심상치 않은 소식은 저의 러시아 소식통과 또 외신들 그리고 북한 전문 이 신문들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북한 전문 언론들이 강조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북한이 어려워 본 적이 없다라는 소식과 함께 북한의 당 간부들의 생활고를 하나하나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성산 TV에서는 북한의 당 간부들, 특히나 평양의 당 간부들이 지금 얼마나 힘겨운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 소식들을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북한의 국가경제, 계획경제는 이미 무너진 지 오래지요. 북한의 7.14 경제조치와 또 포전 담당제, 나아가서 북한의 경제는 어떻게 보면 독립채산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가경제가 무너진 이후에 북한 당 간부들이 나라의 그 곳간을 해먹던 이 당 간부들. 그러나 이제는 김정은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당 간부들의 이 달러 횡령에 대해서는 김정은이가 두 눈을 부릅뜨고 체포를 하고 그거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죽했으면 작년도에 김정은이는 자기를 경호하는 1호 경호부대인 호위총국에서 불법적으로 달러를 감췄다고 호위총국의 고위 간부들을 부정비리, 비리 혐의를 씌워서 숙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호위총국의 그 부정비리를 일으켰던 사람들의 집에 가보니 달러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라는 소식도 전달해 드렸을 겁니다. 자, 북한 당 간부들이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미국의 대북 단독 제재법과 유엔의 제재, 나아가서는 우한 폐렴이 빚어낸 북중 국경의 국경 봉쇄로 비롯된 자초한 일이지요. 어떻게 보면 이 북한 당 간부들의 소식은 올해 3월 달에 저의 러시아 소식통이 소상하게 전한 적이 있습니다. 제 소식통은 이번에 그 평양에 갔다가 이 중앙재정경리부에 다니는 아즈마이를 만났는데 죽으려고 한다. 중앙당 과장급 당 일꾼들이 5개월째 로임을 못 주었단다. 로임 대신에 사탕가루, 말린 찹쌀고기, 해물간잼이 뭐 냉동수산물로 대체해 주었다. 아니, 중앙당 과장급이면 구호 공급 대상이 아니냐. 매달 공급받고 잘하면 중국 돈이나 달러를 선물 받지 않느냐 했더니 김정은이가 돈이 없다는 거다. 로임을 못 준 지 5개월이 넘었대더라. 그 대신 뭐 외야식장에서 당 간부들은 무료로 식사할 수 있는 뭐 식사 초대권 같은 것도 뭐 마련해 주겠지만 결정적으로 북한 당 간부들에게 월급을 못 줬다.
응? 중앙당 일꾼들 노임도 못 주는 판에 명절 때라고 뭐 선물 주겠니? 그래서 이번에 2월 16일 선물도 굉장히 뭐 말도 안 되는 선물을 줬다고 합니다. 당 간부들에게. 옛날에는 2월 16일, 4월 15일 뭐 이런 명절에는 그냥 한 차씩 지함으로 박스로 선물을 받던 당 간부들이 올해 2월 16일은 선물이 굉장히 간소화됐다고 합니다. 형님 그 정도예요? 그래도 평양 중앙당 과장급이면 꽤 먹고 살만할 텐데요. 저도 평양에 살 때 우리 외삼촌이 중앙당에 있어서 또 과장급인 또 다른 친척도 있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선물을 받으며 어떤 공급을 받으며, 당시에 제가 있을 때는 평양의 당 간부들은 중앙당 과장급들은 돼지고기 같은 건 먹지도 않았어요. 일반 이 곡산 공장에서 나오는 사탕 같은 거는 먹지도 않았습니다. 다 지방에 있는 저희 친척들 내려보낸 그랬던 당 간부들이거든요. 아니 과장급이 뭘 뻔한데 먹고 살만한데 이 정도냐. 중앙당 간부들도 나름이다. 노르마가 높은 비서국 간부들은 재정경리부가 노임을 주지 않아도 돈주들과 짜고 얼마나 많이 해먹니. 일밖에 모르는 과장급들이 불쌍하지. 잘못 해먹다간 모가지가 날아가니 안 됐더라. 유엔 대북제재도 몇 년째 북한을 조이고 있으니까 그럴만도 하겠네요. 그것도 있지. 김정은이가 간부들을 조이면서 노임을 받으려면 외화를 벌어오든지, 그만큼 조선이 어렵다는 이야기다. 북한이 지금 굉장히 어렵다. 당 간부들 월급을 못 준다는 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북한 인민들의 생활하고는 관계없는 겁니다. 북한 인민들은 이제는 배급이나 월급 바라지도 않아요. 그러나 북한의 당 간부들은 배급이나 노임, 월급에 기초해 사는 사람들인데 이 당 간부들이 월급을 못 주고 있고 또 당 간부들이 배급을 못 주고 있는 상황은 얼마 전에도 이 자유아시아 방송도 소상하게 전한 적이 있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은 이 평양시당 시정부 기관들 간부들도 배급이 끊겼다. 특히 평양시 간부의 경우 대도시에 거주하다 보니 배급 중단으로 인한 고통이 지방 간부들보다 몇 배나 심하다. 왜냐, 잘못하면 북한의 당 간부들 이 뭐 해먹다가 장사를 하다가 몰래 이 뒷구녕으로 뭐 장사를 해먹다가 걸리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간부들이 지방에 있는 간부들보다는 몇 배나 힘들다. 지방 간부들은 그래도 쌀이라도 해먹고 막 철강석 팔아먹어가지고 뭐 어떻게 뒷궁궁이를 챙기는데 평양 간부들이 좀 어렵다. 그처럼 어려웠던 고난의 행군 시기에도 평양시 간부들에 대한 배급은 끊이지 않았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제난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게 된 평양시 각급 기관 간부들이 지금 동요하고 있다. 동요하고 있다.
또한 식량 공급 중단으로 생활고에 시달리게 된 간부 가족들 중에는 생계를 위해 장마당에 나가서 장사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어렵죠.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 이 당 간부들이 오죽했으면 그 부인들까지 장사를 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심상치 않은 소식은 이제 7월 8일 날 데일리엔케이가 소상하게 보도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평양시 당간부들이 배급을 못 줄 만큼 어려운 상황에서 평양시 배급을 단행을 했는데 그 얽힌 뒷이야기가 무엇이다? 39호실이 움직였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39호실하면 김정은의 은행 아니겠습니까? 이 슈퍼노트, 위조 달러와 마약, 대량살상 무기 판매 대금, 또 벌크 캐시, 철광물이나 모든 무역으로 벌어들이는 모든 돈들이 다 김정은의 자금으로 가는 39호실. 이 39호실이 이 평양의 이 식량 사태에 39호실 자금을 썼다? 이 기사가 나와서 사실은 저도 러시아 소식통에게 이거를 좀 물어봤습니다. 김정은이가 아무리 아무리 북한 인민들 굶어죽어도 함부로 39호실 풀지 않습니다. 이 통치 자금을 운영하는 건데 이것을 풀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데일리 NK는 북한이 김일성 서거를 맞아서 평양에 특별 배급을 단행한 가운데 이번 행보가 김정은의 통치자금을 관할하는 중앙당 39호실 작품이다. 39호실이 직접 김정은의 특별 지시를 받고 사람들을 움직여 식량을 들여온 거라며 내부에서 당자금으로 식량을 사왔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다. 무역 관련 대북 소식통도 39호실에서 조선의 식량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쌀 확보에 나선 것으로 알고 있다며 평양도 군도 코로나로 힘들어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식량을 사들인 것이라고 전하고 있다며 소식통은 다급해진 김정은이가 얼마나 다급하면 39호실 당자금 자기의 벌크 캐시를 풀면서까지 당 간부들의 민심을 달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기사를 보고. 그러면서 데일리 NK는 소식통에 따르면 39호실 산하 무역회사가 외화벌이로 번 자금으로 중국 저장성과 랴오닝성 일대에 도종하지 않은 조곡을 사들였고 이후 육로가 아닌 선박을 이용해 북한에 지속 유입했으며 일단 저장성에 있는 20에서 30만 톤의 식량을 구매했고 4월 초부터 5월 말에 거쳐 남포항으로 들여왔다. 그래서 김정은의 특별 지시에서 39호실이 움직였는데 39호실도 지금 뾰족한 수를 못 찾고 있는 거다. 오죽했으면 김정은이가 다급한 나머지 당 간부들의 민심, 당 간부들의 이 흉흉해진 민심을 다잡기 위해서 39호실까지 풀어가면서 당 자금으로 쌀을 수입해오겠느냐, 긴급하게.
소식통은 이후에 또 배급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다면서 평양의 당 간부들까지 배급을 못 주면서 이렇게 힘들어 보기는 처음이다. 김정은이가 다급한 나머지 39호실 풀었다라고 이제 데일리 NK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당 간부들이 심상치 않은 소식은 오늘 소상하게 이제 러시아 소식통이 보내왔습니다. 오늘 러시아 소식통은 성산아, 이번에 러시아에서 밀가루 보낸 거 알지? 오늘 들어온 소식이다. 평양 간부들 재정경리부에 항의했는데 얼마 전에 재정경리부로 말하면 우리가 말하면 기획재정부입니다. 기획재정부에 가가지고 뭐 항의를 했겠죠. 왜 이렇게 쌀이 식량이 안 나오냐. 이게 항의를 하고 대판을 했는데 걔네들을 오늘 물어보니까 소식통을 통해서 물어보니까 싹 다 없어졌다. 무슨 소식입니까? 지금 평양의 비서국 대상들, 로얄 패밀리들 비속 대상 빼고 구호 공급 못 주다 보니 또 식량 배급도 못 받으니까 간부들이 재정경리부나 공급관리소에 가서 항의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강제 추방된 거다. 그래서 러시아가 급하게 밀가루 원조를 준 거군요. 했더니 그것도 있지만 러시아에서는 더 보내려 했는데 미국 눈치 보느라고. 아무튼 평양 중앙당 간부들 죽을 맛이란다. 응? 북조선 애들 지금처럼 돈이 마른 적이 없었다. 기나저나 중앙당 재정경리부에 항의하다 즉결로 추방된 간부 중에는 내가 아는 친구도 있는데 어디 간지 일주일째 보위성 애들이 알려주지 않고 있다. 돈 달라는 거겠지. 그래서 김정은이가 다급하게 밀가루를 원조를 요청했나요? 혹은 또 제가 이거 방송으로 내보내도 되죠? 했더니 길어라고 알려주는 거잖니. 제목도 좀 잘 뽑아라. 예, 알겠어요 형님 했더만 지금 평양 간부 애들 정신없어. 나이 많은 구랭이 간부들이야 김정은 말만 잘 여우새끼처럼 들으면서 충성하면 되지만 중앙당 과장급 지도원급들은 장마당의 서비스 사장보다 못하게 살아. 그러니까 한바탕 당 간부들이 재정경리부 가가지고 대판 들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왜 안 주냐 왜? 왜? 북한 간부들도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가 우선 문제인 거거든. 심상치 않은 평양 당 간부들의 이런 사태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김정은이가 배급을 주다 주다 못 주다 보니 북한 당 간부들이 재정경리부에 가서 한판 대판하고 이런 심상치 않은 움직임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김정은의 평양 당 간부들이 심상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익명의 소식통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우한 폐렴만 잠잠해지면 평양의 당 간부들 중에 탈출하겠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소식은 후에 소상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